자, 역함수랑 원함수가 만난 지점 찾재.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중요한 멘트가 위에 살짝 담겨 있지. 이 말. Y는 x에 대하여 대칭임을 이용하면 실근의 부호를 뭐 결정할 수 있다. 뭐 이런 말도 있고. 일단은 fx랑 f inverse x가 만나려면 누구랑 만나지 않으면, 원래 예외가 예외적으로 있긴 한데 고1 라인에서는 거의 그냥 예외 없이 누구랑 만나야 돼. 함수를 배운 게 종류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요 y는 x랑 만나는 함수가 있어야 얘의 역함수도 이렇게 y는 x에 대한 대칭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 만날 수밖에 없다라는 소리지. 그러니까 차라리 원래 함수 fx랑 이 y는 x와의 교점이 역함수까지의 그 교점이랑 일치하거든, 이렇게. 차라리 그래서 이제 어떤 컨셉으로 접근하냐면 이 주어진 fx가 있잖아. 이 fx랑 y는 x가 만나는 교점이 두 개다라고 생각하고 풀면 되는 거지. 그래서 얘랑 이렇게 연립을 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2x의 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a는 x야. 2x의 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a는 0이고, 당연히 생각나는 건 이거밖에 없거든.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다라고 하면 되네. 그럼 a는 마이너스 8분의 49보다 크겠지. 그렇지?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요런 것들이 좀 나를 의심스럽게 하거든. 그러면 이제 어떤 상황을 약간 좀 감안을 해볼 거냐면 그래프가 마이너스 2부터 그려져야 된다라고 했고, 이게 근데 축이 마이너스 2잖아 지금. 그치? 그러니까 표준형으로 만들어 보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지? 예. 그러면 꼭지점이 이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 마이너스 a가 되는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나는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를 이 일부만 그릴 거거든. 꼭지점 요쪽만. 그렇게 되려면 그게 딱 마이너스 2일 때니까 이 꼭지점이 만약에 요렇게 돼 있으면 어쩌겠어. 만난 점이 하나밖에 안 보이지. 그치? 근데 나는 지금 어떤 식을 연립을 한 거냐면 이 식을 연립한 거거든. 요렇게. 그치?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여기서 그 우리가 했던 뭐가 필요하냐면 2차 방정식에 실근의 위치 관계가 약간 필요하긴 하겠지. 이게 x의 범위이기 때문에 얘랑 얘가 만나는 그 근도 마이너스 2 좌측에 두 개가 있는 거야. 그래서 2식, 2식. 즉 얘를 이제 2차 함수로 본다면 이렇게 되고 이 두 근이 마이너스 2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 두 개가. 그래서 판별식은 쓴 게 맞아. 그런데 우리가 이제 1학기 때 했던 내용을 여기서 되짚어 보면 함수값 따졌거든, 여기. 그치? 그래서 f 마이너스, 2f가 아니지. 이걸 뭐 gx라고 한다면 gf 마이너스 2를 따져줘야 되는 거야, 여기서. 이 함수를 그려놓은 거잖아, 지금. 그래서 마이너스 2 대입해 보면 8 빼기 14 빼기 a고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a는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같아가 보충이 되니까 정답은 2번으로 수정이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자, 같은 방식이야. 같은 방식. 이번에는 방금 한 문제를 체험을 해봤기 때문에 아, 얘랑 얘가 만난 점은 는 xy의 교점이랑 똑같다. 그래서 이런 2차 방정식 형성이 되는데 0보다 큰 범위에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그러면 또 아까처럼 그려놓고 생각을 하겠지. 그러면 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0이 여기 있고 여기에서 두 개의 교점의 값, x값이 구해진다라는 소리지. 그럼 당연히 서로 다른이니까 판별식 먼저 적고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다라고 하고 a는 4분의 1보다 작다가 되겠지. 답들의 후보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지. 그 다음에 여기 함수값. 물론 축도 따져도 되는데 의미는 없을 거야. 이거를 뭐 gx라고 한다면 g0, g0이 a잖아. 그런데 이 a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거든. 따라서 정답이 이제 3번이 되는 그런 수순을 밟고 있는 거야, 지금. 자, 이번에도 서로 만난대. 만나. 그러면 당연히 또 는 x 하겠지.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는 0이 되고 x가 마이너스 1인 1 이상인 곳에서 만나기는 한데, 그러면 일단은 요 축을 보니까 축이 조금 왼쪽에 있지. 이걸 새로운 함수 뭐 gx라고 한다면 gx가 일단 판별식부터 쓸까? 판별식이 필요하나? 축이 지금 마이너스 2a분의 b에 보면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든. 그러면 2차 함수라고 생각하면 여기 그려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든.
마이너스 1이 한 요쯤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1일 때의 해가 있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 만나니까 있기만 하면 돼. 이런 식으로. 물론 두 개 있어도 상관은 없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두 개 있어도 상관이 없어. 그럼 어찌됐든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야겠네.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a는 4분의 1보다 작거나 같지. 그 다음에 근이 존재하고 어찌됐든 근만 가지면 해결이 되겠네. 그치? 그러니까 근의 개수가 마이너스 1의 위치와 관계없이 함수값이 이때 1보다 0보다 크더라도 혹은 0보다 작더라도 어찌됐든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 오른쪽에 이렇게 해를 두 개 갖는다던가 한 개를 가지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최대값은 이렇게 4분의 1 바로 체크해도 무방할 것 같아, 이 문제는. 이 문제가 훨씬 간단해져 버렸지.